젓가락만한 시누대에 걸려 넘어지신 스님. 제주도에 내려와 처음 기거하게 된 곳은 절이었다. 절이라기보다는 조그만 암자로 제주에서 최고라고 할 정도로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는 곳이었다. 내가 하는 일은 매일 법당에 촛불 켜고 향 피우고 불 떼고 마당 쓸고 풀 깎는 것이었다. 잡초를 제거하는 일은 정기적으로 예초기로 삼, 사일을 이어서 하곤 했는데 이 예초기로 잡초를 제거하는 일이 의외로 재미있다. 하루 종일 풀을 깎다 보면 잡생각도 안 나고 풀 깎는 일에 집중이 되어 시간 가는 줄도 모른다. 그리고 열심히 일한 후에 땀에 흠뻑 젖은 몸을 씻고 나면 그렇게 상쾌할 수 없다. 평생 예초기 들고 풀만 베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본 적이 있다. 며칠 동안 풀을 베고 저녁을 먹으려면 예초기에 흔들림이 남아 손이 흔들거려서 젓가락질을 할 수 없을 때도 있다. 그렇게 한 삼 일을 일한 어느 날 스님께서 화가 잔뜩 나서 나를 따로 불러서 호통을 치셨다.
저기 아궁이 앞에 시누대 하나가 있는데 그건 왜 안 자르냐? 내가 언제 자르나 지금까지 지켜봤다. 당장 잘라라, 당장!
작업하다가 가는 시누대 하나를 빼먹었는데 마침 스님 마음이 거기에 걸려 넘어지신 것이다. 산속에서 오래 있다 보면 속이 좁아지는 사람이 있고 지혜로워지는 사람이 있다. 공부하고 명상하는 이유는 평정심을 얻기 위함이고 이 평정심이 지혜로움의 기반이다. 평정심은 생각을 줄이거나 없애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오랜 숙고와 깊은 사유의 힘에서 생긴다. 대상과의 접촉이 관계성인데 관계에서 지혜로워지는 것이 공부의 목적이다. 자기가 의식의 폭이 좁고 관계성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는 것이 좋다. 관계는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들고 이해심을 넓혀준다. 화가 많고 탐욕이 많고 애욕이 강한 사람들은 절에 다니는 것이 좋다. 절에서 내려놓고 비우는 수행을 통해 평정심을 얻을 수 있다.